안녕하세요. 로또하는 똥돼지, 똥밭의 금돼지입니다. 반갑습니다. 천백삼십구 회 자료모음 일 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차도 소신껏 꼼꼼히 잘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 놓치지 마시고 꼭 챙겨가시고요. 후회 없는 선택과 함께 여러분들이 꼭 대박 주인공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공 다시 사 필터 십 종부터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공 다시 사 필터 십 종 영빈도 대상수 육 수였습니다. 계속해서 공 다시 일 적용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린 가운데 제외되면서 공 다시 일 만족을 했고요. 그리고 십 빈도 대상수 이 수로서 계속해서 공 다시 일 사용하자 그렇게 말씀드린 가운데 역시 제외되면서 공 다시 일 만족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지난해차 일 빈도 대상수 오 수였습니다. 오 수기 때문에 제외될 가능성과 함께 지난해 차는 일 빈도 역시 공 다시 일 처리하자 그렇게 말씀드린 가운데 일 수 출현을 보이면서 공 다시 일 만족을 보인 그러한 회차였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차 십 종 필터 전체적으로 미출 없이 제외 없이 모두 최소 일 수부터 많게는 사 수까지 필출로 이어지면서 일 다시 사 모두 만족을 보인 그러한 회차였습니다. 여러분들은 필터로서 잘 적용하시고 때로는 마음에 드는 번호 잘 골라 가셨을 거라 그렇게 믿고 싶고요. 계속해서 이번에 차도 영빈도 대상수 삼 수 그리고 십 빈도 대상수 삼 수입니다. 최근 흐름 여러분들이 직접 경험하셨고 그, 그리고 흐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공 다시 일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차도 영빈도와 십 빈도는 각각 공 다시 일 적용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이번에 차 일 빈도 대상수 십일 수입니다. 대상수 십일 수이기 때문에 평균 제외보다는 최소 일 수에서 이 수까지 가능성 대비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물론 삼 수까지도 가능성 살짝 대비하시고 접근하시되 우선적으로는 일 수에서 이 수 일 다시 이 필출로서 먼저 적용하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차도 십 종 필터 전체적으로 강하게 일 다시 사 사용하시길 추천드리겠고, 그래도 좀 불안하다 싶으신 분들은 제목 그대로 공 다시 사 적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이번 회차 대상수 보면서 설명드리겠는데요. 먼저 이번 회차 영빈도 대상수 삼 수 이십팔 번, 삼십사 번, 삼십구 번입니다. 공 다시 일 처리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 그리고 십 빈도 대상수 역시 삼 수로서 이 번, 십구 번, 이십이 번입니다. 공 다시 일 처리하시고요. 그리고 일 빈도 대상수 십일 수 일 번, 오 번, 팔 번, 십육 번, 이십 번, 이십오 번, 삼십일, 삼십삼, 삼십오, 삼십칠, 사십삼 번 대상수 십일 수이기 때문에 제외보다는 최소 일 수부터 이 수까지 우선적으로 고려하되 삼 수까지 가능성도 살짝 대비는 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우선적으로 일 다시 이 적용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십 종 필터 전체적으로 이번 회차도 강하게 각각 일 다시 사 사용하실 것을 추천드리겠지만, 여러분들이 좀 불안하다 싶으신 분들은 제목 그대로 공 다시 사 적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소신껏 잘 살펴보시고 필터로서 여러분들이 잘 활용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잘 나갔던 놈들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잘 나갔던 놈들 십구 번과 그리고 삼십사 번 이렇게 이수 출연을 보였습니다. 전체 대상수 십 수로서 지난 회차 출연했던 삼십삼 번을 배제한 나머지 번호에서 우선적으로 선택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난해 역시 삼십삼 번을 배제한 나머지 번호 중에서 십구 번과 삼십사 번 이렇게 이수가 출연했습니다. 그래서 일 다시 이 만족을 보인 그런 회차였습니다. 여러분들은 필터로서 잘 적용하시고 그리고 또 잘 골라 가셨을 거라 그렇게 믿고 싶고요. 이번 회차도 지난 회차 출연했던 삼십사 번, 삼십사 번 우선 배제하고 나머지 번호 삼 번, 육 번, 십삼 번, 이십일 번, 이십팔 번, 삼십 번, 삼십이 번, 삼십삼 번 중에서 기본 일 수에서 이 수 우선 고려하시고 살펴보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삼십사 번 제외수라는 의미는 아니고 지난 회차 당번 출연한 번호로서 이월수로서 여러분들이 달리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라면 함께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되겠고, 우선 지난 회차 출연한 번호로서 배제한 뒤에 나머지 번호 중에서 우선 일 수에서 이 수까지 고려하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도 지난해에 이어서 필출로서 접근하시고 활용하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소신껏 잘 살펴보시고 때로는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과감하게 고정수 사용도 고려하시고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쇼츠 영상 놓치지 마시고 꼭 확인하시고요. 지난 회차 육백이십구 회기에서 삼십사 번 출연했습니다. 그리고 천백사십 회부터는 홀수 회차는 멤버십 전용으로 전환이 됩니다. 그 점 여러분들 이해하시고, 어, 일반 회원들, 회원님들께는 짝수 회차만 공유해 드린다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천백사십 회부터는 멤버십 회원을 다시 모집을 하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열공하세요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열공하세요 누적 필터에서 이십구 번, 그리고 신규 필터 두 개 중에 한 개 필터에서 이십 번 이렇게 출연했습니다. 그래서 세 개 필터 중에 두 개 필터에서 각각 이십구 번, 이십 번 이렇게 출연 이어져 갔고요. 지난 회차 출연하지 못했던 오 번, 십삼 번, 이십칠 번은 이번 회차 천백삼십구 회를 맞이해서 누적 필터로서 여러분들이 계속 관심을 두고 체크는 하셔야 되겠고, 이번 회차 신규 필터 두 개가 발생했습니다. 신규 필터 두 개가 발생한 가운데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누적 필터와 신규 필터 간의 중복수 십삼 번, 십삼 번, 그리고 이십칠 번, 이십칠 번 이렇게 이수가 중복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복된 번호로서 십삼 번, 이십칠 번 좀 더 여러분들이 관심을 두고 체크는 해 보셨으면 좋겠고, 이번 회차도 천백삼십팔 회처럼 각각 필터 모두 출연 가능성 대비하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 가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소신껏 잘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관찰요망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관찰요망 간단한 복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차 추첨순 일구가 이십사 번일 때였습니다. 추첨순 일구가 이십사 번일 때 칠십오 회 이후의 차를 발췌한 가운데 여러분들이 확인하셨듯이 최소 일 수부터 해서 많게는 이렇게 삼 수까지 수직 이월 백 퍼센트 진행을 했고, 그래서 지난해 차도 이 흐름이 지속된다면 천백삼십일 회에서 이월이 발생하리라 그렇게 예상을 했는데요. 지난해 차 십사 번 이렇게 일수가 출연을 했습니다. 그래서 백 퍼센트 흐름 계속 이어져 갔고요. 그리고 수직, 어, 수평 이월은 지난해 차 안타깝게 출연으로 이어지지 못했습니다. 비록 백 퍼센트 흐름은 아니지만 그래도 강하게 이어졌기 때문에 함께 참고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출연으로 이어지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난해 차는 수직 이월만 이렇게 십사 번 출연으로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잘 활용하시고 잘 골라가셨을 거라 그렇게 믿고 싶고요.
계속해서 관찰요망 이번 회차 어떤 부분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살펴보셔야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이번 회차는 추첨순 일 구가 육 번일 때입니다. 추첨순 일 구가 육 번일 때 십칠 회 이후 회차를 발췌한 가운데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수직 이월 백 퍼센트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최소 일 수부터 많게는 삼 수까지 수직 이월 진행하면서 백 퍼센트 흐름 이어져 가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번 회차 역시 이 흐름이 지속된다면 천육십오 회에서 최소 일 수에서 삼 수까지 가능성 대비하고 살펴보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이번 회차 삼 번, 십팔 번, 십구 번, 이십삼 번, 삼십이 번, 사십오 번, 이십사 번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분석과 잘 비교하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최소 일 수에서 많게는 삼 수까지 가능성 대비하시고 필출로서 접근해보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이번 회차 수평 이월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전체적으로 두 개 회차 구백구십삼 회와 그리고 천삼십이 회만 발생하지 못했을 뿐 나머지 회차들은 최소 일 수에서 이 수까지 이렇게 수평 이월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도 수평 이월 관련해서 함께 여러분들이 고민해 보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 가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관찰요망 전체 누적 복귀표를 보면서 그 흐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십사 번 출연하면서 육 회 연속 출연 이어져 갔습니다. 이전 흐름 최근 오 회 연속 흐름이었는데요. 지난해 초 오 회 연속 흐름이 있었기 때문에 계속해서 강하게 진행될 땐 강하게 접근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지난해 역시 오 회를 넘어서서 육 회 연속 계속 출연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물론 이전 회차 흐름에서는 십 회 이상 출연으로 이어진 것 여러분들도 아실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회차도 계속해서 필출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접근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항상 제가 여러분들께 강조드렸던 것, 강하게 진행될 땐 강하게 접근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이 지난해처럼 이번 회차도 필출로서 접근하시고 기본 일 수에서 이 수까지 우선적으로 적용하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난 복귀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부분 일 수에서 이 수까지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삼 수 이상 발생할 가능성도 대비는 하셔야 되겠지만 우선적으로 일 수에서 이 수 적용하고 살펴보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선택은 자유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선택은 자유 대상수 구수였습니다. 대상수 구수였기 때문에 어, 또 다시 제외가 될 가능성보다는 연속 출연 가능성 대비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수 이상 출연을 보인 것이 천백삼십일 회이기 때문에 이 수 이상 발생 가능성도 대비하자 그렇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지난해 차 삼십사 번과 삼십오 번 일 점 오 수에 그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삼 회 연속 출연 이어져 갔고요. 그리고 이번 회차 대상수 팔 수입니다. 전체 대상수 십사 번이 중복으로 나타난 가운데 대상수 팔 수가 되겠고, 이번 회차 역시 제외될 가능성보다는 필출 가능성에 무게를 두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최소 일 수에서 이 수까지 우선적으로 적용하되, 이번 회차 대상수가 여러분들 분석상에 강한 번호가 많이 포함이 되어 있다면 좀 더 강하게 이 수에서 삼 수까지도 가능성 대비하고 살펴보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소신껏 잘 살펴보시고 때로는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을 때 과감하게 고정수 사용도 고려하시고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소신껏 잘 사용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계속해서 가까이 하기엔 너무 먼 당신입니다. 지난해 가까이 하기엔 너무 먼 당신 일 회전 기준 삼십삼, 십오 번 제외가 되었고요. 그리고 이 회전 기준 역시 일 번, 삼십삼 번 제외되면서 각각 공 다시 일 만족을 보였습니다. 지난해 차 연속 출연 대비도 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연속 출연 이어지지 못하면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제외가 되었는데요. 최근 흐름 여러분들이 직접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외 뒤에 필출 가능성, 제외 뒤에 필출, 제외 뒤에 필출, 제외 뒤에 필출입니다. 물론 연속 제외도 있지만 연속 제외보다는 제외 뒤에 필출 가능성이 더 높기 때문에 이번에 차도 필출 가능성 조심스럽게 접근하시고 살펴보셨으면 좋겠고, 기본적으로 일 회전 십구 번, 삼십오 번 공 다시 일, 그리고 이 회전 십오 번, 사 번 공 다시 일 처리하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고, 특히 일 회전 같은 경우에 격주 출연 격주 출연 그리고 격주 출연 대비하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출연 조심스럽게 대비하시고 좀 더 여러분들이 관심을 두고 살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도 공 다시 일 처리하되 이왕이면 일 수 정도는 여러분들이 챙겨가셨으면 하는 그러한 바람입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대상수 사 수 중에 전체적으로 최소한 일 수라도 챙겨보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각각 공 다시 일, 공 다시 일 그리고 전체적으로도 공 다시 일 적용하되 일 수 출연에 살짝 관심을 두고 살펴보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A, B, C, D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A, B, C, D B 부분 십일 회 연속 출연을 보이다가 지난해 차 출연하지 못했습니다. 내심 지난해 차 영것수 필출 가능성 무게를 두고 삼십 번 강하게 내다봤었는데요. 안타깝게 삼십 번 출연하지 못했고 반대로 영것수는 이십 번이 이렇게 출연을 보였습니다. 지난해 차 십일 회 연속 강하게 진행되었기 때문에 좀 더 무게를 두고 접근했지만 출연으로 이어지진 못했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차 A 부분에서 이십 번, 십육 번 출연했고요. 그리고 C 부분 제외, 그리고 D 부분에서는 십사 번 출연하면서 연속 출연 이어져 갔습니다. 하지만 지난해 차도 각각 A, B, C, D 공 다시 이 만족을 보였었고요. 그리고 A, B 묶음 일 다시 삼, 그리고 C, D 묶음 일 다시 삼 만족을 보인 가운데 전체적으로도 이 다시 사 만족을 보였습니다. 십사 번, 십육 번, 이십 번 이렇게 삼 수 출연을 보이면서 이 다시 사 만족을 보인 그런 회차였고요. 이번 회차도 계속해서 기본적으로 A, B, C, D 각각 공 다시 이 필터 처리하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고, 그 중에 A, B 묶음 일 다시 삼 필출로 접근하셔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필출이기 때문에 A든 B든 최소한 한 곳 이상은 필출로 이어진다고 보시고 두 곳 중 마음에 드는 곳이 있다면 과감하게 고정수 선택도 고려하시고 접근하시고요. 그리고 씨디 묶음 역시 일 다시 삼이기 때문에 C든 D든 최소한 한 곳 이상은 필출로 이어진다고 보시고 두 곳 중 마음에 드는 곳이 있다면 과감하게 고정수 사용도 고려하시고 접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도 이 다시 사 필출 필터로서 여러분들이 꼭 적용하시고 살펴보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A, B, C, D 각각 독립된 흐름인 만큼 각각 흐름대로 여러분들이 잘 챙겨보셨으면 좋겠고, 그 중에 각각 살펴볼 때 C 이 회 연속 제외된 상태에서 조심스럽게 출현 가능성 살짝 대비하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D 부분 연속 출현을 보였기 때문에 B처럼 장기간 이어질 가능성도 대비는 하셔야 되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이번 회차도 A, B, C, D 필터로서 여러분들이 잘 적용하시고 A, B, C, D에서 각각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과감하게 고정수 사용도 고려하시고 접근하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항상 소신껏 여러분들 분석과 여러분들 생각이 우선이 되어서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 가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 첫 번째 필터 이십 번 출연하면서 사 회 연속 출연 이어져 갔습니다. 지난해 삼 연속 출연을 보였기 때문에 계속해서 출연 대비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렇게 이십 번 영건수가 출연으로 이어졌고요. 그리고 네 번째 필터 연속 출연 이어져 갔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필터 십구 번, 삼십오 번 뽑을 출연하면서 연속 제외 뒤에 필출로 이어지게 되었고, 그리고 지난해 차 십구 번 중복수 필출로 이어졌습니다. 역시 연속 제외 뒤에 필출로 이렇게 이어지게 되었는데요. 여러분들은 잘 선택하시고 잘 골라 가셨을 거라 그렇게 믿고 싶고요. 그리고 지난해 차 전체적으로도 십구 번과 이십 번 그리고 삼십오 번 뽑을 출연하면서 이 다시 사 만족을 보인 그런 회차였습니다. 여러분들은 필터로서 잘 활용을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회차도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중복수가 지난해와 마찬가지로 오 수입니다. 이번 회차 중복수 십이 번, 십이 번, 그리고 십삼 번, 십삼 번, 그리고 이십삼 번, 이십삼 번, 그리고 이십팔 번, 이십팔 번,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십 번 이렇게 중복수가 오 수가 되겠습니다. 십이 번, 십삼 번, 이십삼 번, 이십팔 번, 사십 번 대상수 오 수 연속 출현 가능성 충분히 대, 대비하시고 접근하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이번에 차도 첫 번째 필터 사 회 연속 출연을 이어가고 있는 와중에 계속해서 출연 대비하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최근 다섯 번째 필터 오 연속 출연 이어져 갔듯이 첫 번째 필터도 충분히 오 연속 출연 가능성 대비하시고 접근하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고, 그 중에 지난 회차 십구 번 영합번호가 출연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십팔 번과 삼십칠 번 중에 출연 가능성 조심스럽게 관찰해 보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고, 그 중에 이십팔 번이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시고 소신껏 적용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 필터 연속 제외입니다. 최근 흐름상 제외 아니면 연속 제외 뒤에는 필출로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필출 가능성 살짝 대비하시고 접근하시라는 것. 그리고 세 번째 필터 삼 연속 제외가 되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삼 연속 제외가 되면 필출 가능성 여러분들이 관심을 두고 살펴보셔야 되기 때문에 세 번째 필터도 조심스럽게 접근하시고요. 그래서 이번 회차는 좀 더 관심을 두고 살펴볼 필터가 첫 번째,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필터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필터도 연속 출연 가능성 살짝 대비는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네 번째 필터도 여러분들이 보실 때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 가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필터 각각 독립된 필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각 흐름대로 여러분들이 판단하시고 접근하셨으면 좋겠고, 이번 회차도 전체적으로 이 수에서 사 수까지 가능성 열어두고 필출 필터로서 적용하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소신껏 잘 살펴보시고 필터로서 여러분들이 잘 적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중복수 관련해서 그 흐름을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 회차 연속 제외 뒤에 필출로 이어졌고 연속 출연 가능성 살짝 대비하시고 접근할 필요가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중복수 오 수, 최소 일 수에서 많게는 이 수까지도 가능성 대비하고 접근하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고, 여러분들 분석상에 강하게 나타나는 번호가 있다면 때로는 과감하게 고정수 사용도 고려하시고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당당하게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당당하게 똥밭의 부분에서 이십구 번 당번 출연으로 이어졌습니다. 지난해 차 금돼지 부분은 대상수가 없었고요. 지난해 차 똥밭의 부분만 대상수 삼 수였고, 하지만 계속해서 출연 대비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십구 번 당번 출연으로 이어졌습니다. 여러분들은 잘 선택하시고 잘 골라 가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회차 똥밭의 부분 이 번, 삼 번, 사십삼 번이고요. 그리고 금돼지 부분 이번 회차 대상수 이십사 번, 삼십육 번, 사십 번이 되겠습니다. 이번 회차 지금 현재 사 회 연속 출연 이어져 가고 있고, 이전 흐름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장기간 이어졌기 때문에 이번 회차도 한 번 더 필출 가능성 충분히 대비하시고 접근할 필요가 있어 보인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소신껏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 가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특히 금돼지 부분 같은 경우에 격주 출연, 격주 출연 내지 이 회 간격을 두면서 출연으로 이어질 가능성 여러분들이 충분히 대비하시고 접근할 필요가 있어 보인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똥밭의 부분 삼 연속 출연 가능성도 대비하시면서 이번 회차 소신껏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기본 일 수에서 많게는 이 수까지 여러분들이 꼭 챙겨 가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난 회차 이어서 이번 회차도 필출로서 일 다시 이 적용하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 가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지난 추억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지난 추억 십육 번 필출로 이어지면서 장기간 천백이십육 회부터 지금 십삼 회 연속 필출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회차 역시 필출 가능성 무게를 두고 접근하시라고 추천을 드리고 싶고, 이번 회차 역시 기본 일 수에서 많게는 삼 수까지 가능성 대비하되 전체적인 누적 복귀 흐름을 보시게 되면 대부분이 일 수에서 이 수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적으로 일 수에서 이 수 필출로 접근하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고, 많게는 삼 수까지도 가능성은 대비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강하게 진행될 땐 강하게 접근하시라는 거 잊지 마시고, 이번 회차도 필출로서 여러분들이 잘 활용하시고 여러분들 분석과 충분히 비교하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 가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소신껏 마음에 드는 번호 꼭 챙겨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천백삼십구 회 자료모음 일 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천백사십 회부터 멤버십 다시 시작합니다. 멤버십 함께 하시고 다양한 자료와 분석 만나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맹신 쪽박, 소신 대박 잊지 마시고 소신껏 흔들림 없이 후회 없는 선택하시고 꼭 대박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길 약속드리겠습니다.